자, 그러면 말씀드리는 순간 봉지욱 기자 함께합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매봉쇼를 마치고 막 달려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 어마어마한 거 들고 왔기 때문에
어, 그렇군요.
네.
오늘 봉지욱 기자님은 제가 극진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자, 이십오 일에 수원지법에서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국민참여 재판을 위한 공판 준비 절차가 있었거든요.
네.
이 재판이 뭐에 대한 혐의냐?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
음흠.
있었다.
음흠.
이화영이 국회에 나와서 증언했잖아.
네.
증언했죠?
아, 근데 그게 이제 위증이라고 해서 이걸 기소를 한 겁니다.
네. 맞아요.
검찰이.
검찰이. 그러면 이게 진실이 국민 참여 재판이니까 국민들 앞에서 다 들통나면 검사들은 아주 죽을 맛일 거 아닙니까?
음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파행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증인들을 어마어마하게 신청을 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재판부는 뭐 당연히
아.
음음.
예, 그거를 이제 기각을 했죠.
네.
그러자 이미 준비되어 있던 것을 읽으면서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나가 버렸죠.
이 나쁜 놈들에
음음.
네.
대한 이야기 후속 취재해온 내용도 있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 규탄 기자회견까지 하셨습니다. 우리 의원님은. 네, 덧붙일 말씀 자연스럽게 덧붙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많은 기자들이 이화영 측 변호인들한테 전화해서 야, 봉지욱이 저거 라디오에서 깐 거 문건 달라고 난린가 봐요.
음.
어, 류재율 변호사한테도 뭐 전화 가고 김광
음.
음.
변호사한테 변호인도 없습니다. 이 문건은 지금 현재까지 저한테만 있고
와.
와,
법무부에 있고 음. 수원지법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할 텐데 일단 자료 일 번.
와 대박.
자료 일 번 나갑니다, 이제.
야, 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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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조용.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를?
자, 연어 술파티 의혹을 어, 법무부 특별감찰팀이 조사하고 결과 보고서를 만든 겁니다.
네.
네,
이거를 이제 요약, 이건 아마 이제 윗부 상관들한테 보고하려 만들었겠죠.
네, 어.
요약본인데 어, 지금 재판부에 수원지법에 제출된 법무부 그 감찰 어, 보고서 내용은 책으로 몇 권이래요. 엄청 많습니다.
아, 아, 엄청 많아.
교도관 삼사십 명을 전수조사했어요.
네.
와,
저 특별감찰팀이 뭐냐면 교정본부가 법무부에 있잖아요.
네.
교정본부에서 수원지검을 담당하는 교도관들을 다 조사했습니다.
네. 와.
다 조사했는데 그거를 요약한 건데 내용을 잠깐 또 보여주시면 일 번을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어, 자, 내용 잠깐.
일 번.
네.
보면 법무부에서 이제 정성호 장관이 취임하자마자 이거를 착수시킨 이유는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이화영 등 증인과 참고인들이 수원지검의 조작 강압 수사를 증언했는데 이게 사실인지 알아보겠다 이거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예, 그 조사한 내용은 이화, 증인 이화영의 주장,
알아보겠다.
음, 어, 주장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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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뭐 연어의 술파티 등등. 그리고 저도 그때 참고인으로 나갔기 때문에 봉지욱 기자가 그 국감에서 나와서 얘기한 거 진짜 사실인지 알아봤다.
어, 어, 어,
뭐 암, 암, 그 쌍방울 그룹이 안부수, 어, 뭐 딸에게 자택을 뭐 제공하거나 이런 것들 그 의혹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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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태까지 조금 조금 나왔는데 제가 이제 이 보고서를 보니까 충격적인 게 한 두 개 있더라고요.
어, 빨리 빨리.
그러니까 나오지 않은 게 충격적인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충격 완전 충격적인 거 들어가기 전에 약간 어, 맛배기로
<laughs> 빨리. 아, 맛보기
맛배기로
네, 이 번 자료 이 번 보여주시면
서서히 천천히 갑니다.
네.
저는 저도 검찰 조사 받아봤지만
이 번.
네.
예, 곽수산 씨 이거 한번 읽어주십시오.
저,
이
어디 어,
저.
번 자료 이 번.
자료 이 번.
자료 이 번 다 읽어요.
다 읽으래.
자, 다만 당시 계호 교도관 중 한 명은 검사 조사 중 땡땡땡
박, 박상용 검사.
박상용으로 읽으래.
네.
시키는 대로 해.
박상용 검사가 김성태에게 식사 전 먹고 싶은 음식을 먼저 물어봤고 김성태가 말한 음식이 도시락으로 제공된 것을 목격하였으며 이화영은 도시락 선정에 대해 박상용 검사는 검찰 수사관에게, 김성태는 박상웅에게 이야기를 하면 검찰 수사관과 박상웅이 협의를 해서 도시락 종류를 선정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교도관이 진술했다.
네, 여기서 잠깐 박상웅은 당시 쌍방울의 이사입니다.
어, 어. 박상웅.
당시.
아, 쌍방울 이사.
박, 박상웅
예. 웅, 박상웅 이분이 핵심이에요.
어, 박상웅. 어.
김성태, 김성태 오른팔.
이사. 네.
음.
박상웅도 이 당시 구속이 돼 있었는데 풀어줍니다. 검, 검찰이.
와.
풀어줘. 이 사람을 갖고 풀려나서 보석 상태로 나와가지고 김성태가 검찰에 올 때마다 박상웅이 대기하고 있으면서 수발을 든 거예요.
오. 어.
근데 도시락을 시키는데 박상용 검사가 먹고 싶은 거는 검찰 수사관한테 얘기하고
아. 와.
어.
김성태가 먹고 싶은 거는 이제 자기 부하인 박상웅 이사에게 얘기하고
박상웅.
와.
수사관과 이사가 협의를 해. 야 오늘 뭐 중,
와.
와.
짜장면 먹을까 아니면 돈가스 먹을까 뭐 이러면서 협의를 해서 도시락이 결정됐다.
선정이 돼.
야, 이 새끼들아 피크닉 왔냐?
<laughs> 진짜.
박상용!
아, 대박이네.
이 자식이 지금 나이도 나보다 어리던데 진짜. 예, 그리고요.
네. 또한 박상웅, 박상민이 김성태를 면회하기 위해 천삼백십삼 호 검사실에 오면서 수시로 테이크아웃 커피를 사가지고 온 것을 <laughs> 목격한 계호 교도관들의 진술과 이화영의 진술이 있고 추가로 마카롱 한 번, <laughs> 쿠크다스 한 번, 햄버거 한두 번 등도 목격하였다는 계호 교도관 및 이화영의 진술이 있어 해당 주장은 사실인 것으로 판단됨.
음. 와, 진짜 대박이네.
자 지금 저 그
대박이네.
와.
이십오 일에 사흘 전에
네.
와.
검사들이 이화영 재판정에서 집단으로 퇴장했잖아요. 나 이 이 판사한테 우리 재판 못합니다. 아니,
네.
그렇습니다.
불공정해.
어.
이렇게 하고 했잖아요. 근데 이유가 마흔두 명의 교도관을 우리가 증인 신청을 했는데
네. 이유가
맞아, 맞아.
음.
판사가 다 깠어.
맞아요.
그렇지.
네.
그렇다면 마치 우리가 보기에는 야, 이 교도관들이 법정에 나오면 검사들의 결백함을 밝혀주나?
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음.
음.
판사들, 판사가 이 교도관들을 증인 신청을 막은 게
음.
음.
마치 이 교도관들과 검사는 한편인 것처럼 자기들의 어, 결백함을 입증해 줄 것 같은 증인이 교도관이죠.
음.
음.
네.
그 교도관들이 법무부 조사에 어떻게 얘기했는지 팔 번 자료 한번 보시죠.
팔 번
네.
팔 번.
자료 이 자식들아. 음.
이거요?
자, 팔 번 자료.
팔 번 요건가요?
네, 네,
자, 예, 이건 다 읽으면 될까요?
어, 확실하게 읽, 읽으라는 데만 읽어라. 음.
네, 네.
당시 계호 교도관과 이화영의 진술을 종합하면 방용철이 휴대하고 나간 서류를 당시 천삼백십삼 호 검사실에 있던 쌍방울 직원에게 임의로 주려는 것을 박상용 검사가 용인하자 당시 계호 교도관이 항의하였고 출소한 박상웅, 박상민이 김성태를 면회하면서 테이크아웃 커피 등 외부 음식을 가져와 김성태 등 가공범들에게 주는 것을 박상용 검사가 용인하자 당시 계호 교도관들이 항의하였으며 참고인이라는 명분으로 출소한 박상웅, 박땡땡을 포함해 김성태의 지인이 천삼백십삼 호실에서 김성태를 면회하고 변호사 선임이 안 된 조재현 변호사, 유재만 변호사 등이 이화영을 면회하도록 하는 등 외부인이 가공범, 가공범들을 천삼백십삼 호 검사실에서 면회하도록 박상용 검사가 자리를 만든 것에 대해 당시 계호 교도관들이 항의를 하여 해당 주장은 사실로 판단됨.
음. 오. 어. 오. 와, 교도관들은 항의를 한
자,
어, 많이 했네.
사람들이야.
이 모든 기록이 판사의 손에 있는 거예요. 법무부 실태조사.
아, 이게 있는 거고.
근데 지금 검사들은 이걸 모르는지 아는지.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
유일하게 교도관 중에 증인으로 채택된 분 한 분 계세요.
네.
음. 퇴직하신 분. 네.
퇴직하신 분.
퇴직하신 분이 과연 법무부 조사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어, 어, 어.
어.
구 번 자료 한번 보시죠.
자, 구 번 자료. 이분은 증인 채택된 분입니다.
예, 이분은 이제 법정에 나올
네.
네.
분인데 이게 가장 결정타라고
예.
어.
보시면 돼요.
퇴직 교도관은 제가 조재현을 목격한 것은 검사 사적 공간이 아니고 영상 녹화실입니다. 그때는 이화영은 없었고 가 공범들이 왕창 몰려 있을 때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 셋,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그 셋이 말을 맞춘 거예요. 그 변호사하고 박상용 검사하고 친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변호사가 스케줄을 짜고 나중에는 검사가 짜고 저, 조재현 변호사가 스케줄을 짠 게 한 네 번인가 있었어요. 제가 알기론 그래요. 왜 그러냐 하면 법정에서 진술이 달라지면 안 되니까.
음.
당시 조재현 변호사는 이 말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 팩트로 이야기를 해야 한다. 말을 돌리면 안 된다.
음.
확실하게 짚어서 이야기를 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
음.
이, 이야기를
음.
자, 예.
하였다라고 진술했다.
어.
지금 바로 팔 번 앞전 자료에서 조재현과 유재만 변호사가
그러니까
음.
수원지검 검사실로 와서 김성태 등을 다 만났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김성태나 쌍방울의 변호인일까요? 선임계를 안 냈다고 돼 있습니다.
네, 안 냈다고 하던데.
네.
전관들이에요. 조재현 변호사는 부산 고검장 출신입니다.
부산 고검장.
그리고 김성태가 쌍방울 주가, 쌍방울 막 인수해서 주가 조작했다가 처벌받잖아요. 징역형 집행유예 받는데 그때 당시 서울 남부지검 증권범죄 합동수사단장이었어요. 조재현 변호사가.
아, 조재현이요.
김성태를 잡아 넣은 사람이에요, 옛날에.
와, 미쳤네.
음. 근데 자기가 고검장을 끝으로 퇴직해가지고 김성태 측 전관 로비를 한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음. 와.
근데 여태까지 이게 설만 있었는데 조재현이 와서 검사실에서 뭐 김성태나 이화영을 만났을 때 저 교도관이 같이 있었던 거예요.
어.
지금 뭐라고 합니까?
아.
스케줄을 짠다 그러잖아요. 음.
와.
아, 그
저게 지금 뭡니까? 없는 말을 만들어낸다. 시나리오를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지금.
와.
근데 저 조재현 변호사가 수원지검장을 역임했습니다. 지금 알려지기로는 수원지검장 역임했을 때 박상용이 수원지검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자기 부하잖아요.
와. 와. 와.
평검사와 지검장 관계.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실은 저, 저 수원지검 천삼백십삼 호실에 가서도 안 되는 사람인데 음. 수시로 와가지고 말을 짜맞추는데 너무도 뻔뻔하게 교도관들 다 있는데
선임도 안 됐고 심지어.
있는 데서 해. 무법천지네.
그러니까.
진술, 코치, 시나리오 짜기, 저거 스케줄 짜기로 이제 표현을 한 건데 지금
세미나네.
와.
요약본이기 때문에 잠깐 이게 한 단락 나온 거예요.
와.
구체적으로 엄청나게 나왔겠죠. 그죠? 그렇다.
무법천지야, 무법천지.
자 보세요. 근데 이 교도관들을 마흔두 명을 다 불러달라고
와, 나 진짜.
음.
했다가 판사가 증인 기각하니까 아 우리 안 할래요 하고 나갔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이게 bluffing이죠.
음.
검사들은.
어, 그렇지.
검사들의 bluffing. 이 교도관들 한 명 한 명씩 나와서 법정 증언하면
음.
검사 여럿 구속됩니다. 네, 지금 보세요.
구속돼야 돼, 실제로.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말이 안 되잖아.
조재현 변호사는 이런 일 절대 없었다. 가서 만난 건 맞는데 뭐 허위 진술을 강요하거나 회유하거나 그런 거 절대 없었다는데 인정하죠.
어. 아, 만난 건 인정하는 입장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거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고 여기서만 만난 게 아니고 이화영을 이제 회유하기 위해서 이화영이 뭐라 그랬냐면 조재현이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검찰 윗선하고 내가 얘기가 된다.
어. 어.
너 이재명한테 보고했다고만 말해.
어.
대북 송금한 거. 그거 하면 너 다른 혐의들 내가 신경 써준다.
음.
와.
나 지금 윗선이랑 얘기하고 있어. 라는 게 이화영의 진술이에요.
어.
네.
근데 이화영의 진술을 검증해 보니까 조재현이 저기 수시로 왔던 거 마, 맞는데 사실은 그냥 왔다 갔다 그러면 우리가 뭐 입증할 게 없잖아.
실제 왔어. 어.
음.
현장에 있던 교도관이
교도관이.
이거는 뭐, 야,
정확하게 진술한 거예요.
빼박, 빼박.
미쳤네. 근데 이 관련 보도 댓글 보잖아?
음. 음.
왜 이재명 대통령을 욕을 해?
진짜요?
이 검사들을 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처음이요.
이게 심각해도, 이- 아니 솔직히 영화보다 더 심하잖아, 이게
당연하지. 그럼요.
아니 근데
스토리가.
응.
더 심각한 거.
네.
와.
육 번 자료 한번 보여주세요.
육 번.
그럼 이런 일이 얼마나 있었을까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육 번.
네.
육 번.
네, 육 번 자료.
시키는 대로 해. 시키는 대로.
예.
육 번만 해.
육 번 자료.
예.
다른 거 하지 말고.
색깔 쳐져 있는 것부터.
이, 사, 이 사건
어, 색깔 친 거.
예.
수용자 김성태 검사조사 출정 횟수 백팔십사 회, 방용철의 검사조사 출정 횟수 백이십오 회보다 많이 검사조사 출정한 수용자는 없었고, 이화영의 출정 횟수 육십 회보다 많이 검사조사 출정한 수용자는 이십삼 년 서울구치소의 이정근.
음. 이정근 나오네 여기에.
네, 딱 거기까지 하시고 오 번 자료를 보여주세요.
어. 야, 이정근.
이게 법무부에서 꼼꼼하게 다 조사를 했어요.
와, 이정근 나오네.
아.
지금 이정근만 해도 민주당 잡겠다고 막
이정근.
음.
음.
해가지고 여러 가지 해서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도 예순한 번 지금 불렀잖아요.
네. 어.
정바울이 누구냐?
정말.
아, 그 맞아,
정바울.
백현동 사업자 시행사 대표 이재명 잡겠다고 정바울 계속 불렀죠.
맞아. 거기 어어 시행 대표. 맞아, 맞아.
와.
어어어.
김인섭 백현동 사건 맞죠.
그렇지.
이재명 잡기 위해서 민주당과 이재명 잡기 위해서 서울구치소들은 저분들이 있었고 수원구치소는 지금 비교가 됩니까?
이재명. 아, 진짜 씨.
김성태 백팔십사 회입니다.
와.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휴일 빼면 백팔십사 일이면
음, 거의 매일
거의
이 사람은 구치소에서 생활한 게 아니에요.
거의 매일.
그렇지.
검사실에서 회장으로서 거기서 비서들이 다 수발 들면서 임원회의 거기서 하고 전화하고 자료도 야 그냥 갖고 나와서 이렇게 맞춰봐.
연어 먹으면서 술 먹고. 와.
이게 지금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대한민국에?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러면 대한민국 솔직히 지금 뒤집어져야 되는 얘기야.
그렇지. 맞아.
왜 조용하냐 이 말이야.
대박이네.
아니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저희가 하도 답답해서 아 이거 문건을 지금 공개하려고 그러거든요.
와.
공개하면 또 저희들 수사가 들어올 수 있겠지만 기자들이 이런 걸 까도 안 써요.
음.
이건 쓰겠죠 오늘 거는.
그, 어, 아니 근데 이거를 국회 이 비슷한 내용의 국회 설명 자료를 제가 깠는데 단 한 곳도 안 썼습니다. 김종훈 기자 혼자 썼어요.
아니 아니 저 의원님에게 드리고
네.
네.
의원님이 기자회견 하는 것으로 해갖고 그거를 기사화 시키는 걸로.
네. 음, 음. 하여튼 근데 보시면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강제 수사도 아니고 그냥 실태 조사를 한 거예요.
네. 음, 맞아.
근데 지금 이화영 재판부에서 서울고검의 수사 자료도 좀 주세요 요청했습니다. 자료 요구를 했어요. 음. 서울고검에서 조만간 수사 마무리하겠죠. 음. 서울고검은 압수수색까지 해서 강제 수사를 다 했고 제가 파악하기로는 곧 김성태와 박상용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청구한다고 합니다.
음.
음.
와.
예. 근데 문제는 뭐냐? 그렇다면 사실 이 수사는 김성태, 박상용을 잡으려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저런 전관들이나 아니면 박상용 검사 등
음. 그죠.
어.
그 사람들이 문제지.
검사들이잖아요. 근데 난관에 봉착한 게 지금 현행법상 공수처에 검사 비위 사실을 통보해야 돼요.
뭐야? 어.
음.
니네가 원래 공수처 가게 돼 있으니까. 근데 공수처가 그 통보를 받고 아 우리 뭐 안 하고요.
네, 검사에 대해서.
그냥 거기서 하세요. 이 절차가 또 남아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나왔는데도 검사 압수수색 한번 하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지금.
아.
이래서 검찰 개혁이 필요하고 검찰에 많은 권한, 기소권 남용, 뭐 영장 청구 독점권 다 빼야 되는 거, 다 그러니까 빼앗아야 되는 거죠.
당연하지. 지금 이 뭡니까?
예.
이게 대한민국 지금 뒤집어져야 돼.
박상용 검사가
어. 박상용이.
음.
구월 달에 보수방송에 나와서 이 연어 술 파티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부인을 했거든요.
네.
채널 채널 A죠.
예, 전면적으로 부인을 했어요.
예.
맞아요. 입장문도 냈는데 뭐.
예. 야, 근데 이런 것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진짜.
그러니까 대단한 놈이야.
아, 최근까지도 국회에 나와가지고 저 눈, 저 눈, 저 눈 내가 또
맞아요.
와.
생각나네. 저, 바로 저 눈이야. 야, 이건 웬만한 국민들은 제가 저렇게 하면 에이 설마 그러진 않았겠지라고 생각한다고.
그렇지. 네. 네.
맞아요.
단독으로 인터뷰.
근데 경호차장 김성훈이 누나하고 똑같지
다 나왔잖아.
네, 닮았어요.
않아 지금?
예, 얼굴도 닮았고.
다 나왔어.
다 나왔어.
근데 지금 아직까지 여기까지 지금 뭐 확인된지 모르겠는데 쌍방울 법인카드 내역을 보면 예, 강남 청담동의 특정 룸살롱이 계속 나오는데 수사팀 관계자를 김성태 쌍방울 측에서 수사팀 관계자를 접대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음.
야, 그, 그래?
지금. 예, 거기 특정 룸살롱이 나와요. 금액도 나오고. 예, 근데
조경식이가 다니던 그 룸사롱에.
응?
그쪽에 주장이 있는데 이건 아직까지 수사로 확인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단언할 수는 없으나 파면 팔수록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음.
와.
근데 이걸 파, 계속 파기만 하면 뭐합니까? 빨리 압수수색하고 강제 수사를 해가지고 음.
그렇지.
해야 되는데 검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사조차 할 수 있는 게 쉽지 않다.
아.
예. 그러니까 그냥 집어 던지고 법정도 나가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큰 범죄 집단이 검찰처럼 보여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뭔 범인을 잡는다는 거야. 심각합니다.
이거 결국 또 시간 지나서 뭐 아무것도 안 되고 그냥 뭐 증거 없다 이런 식으로 끝나버리면.
음.
언론이 안 쓰잖아, 언론이. 어? 항소 포기는 대한민국 마치 망할 것처럼 쓰고.
그러니까.
이 중요한 걸 왜 안 쓰냐고.
음.
종편 나가서 이거 들고 다녀 그냥 이거. 제발 좀.
음. 아니 그러지 말고 매불쇼에서 이번에 그 와이티엔 매각해야 되잖아요.
알았어요.
예.
매각해야 돼요.
난 안 줘.
매불쇼를 사세요. 아 저기 와이티엔을. 그럼 매, 음, 예.
매불쇼가 와이티엔을 사라고요? 뭐 한 돈 만 원에 나왔나? <laughs>
음.
팟빵에 돈 많잖아요.
어, 한 돈, 한 돈 백이면 뭐
예.
국민 펀딩.
한번,
아니, 돈 백이라니.
예.
어.